문재인 대통령이 내년 개헌 때 헌법조항에 제이 국무회의 신설 등 지방분권을 강화하는 조항을 신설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또 실제 개헌이 이뤄지기 전이라도 제이 국무회의 예비모임 성격으로 시도지사 간담회를 정례화해 지방분권과 지방발전 심의를 하자고 제안했습니다. 문재인 대통령은 오늘 오전 청와대에서 박원순 서울시장을 비롯한 전국 열일곱 개 광역단체장들이 참석한 가운데 열린 간담회에서 이같이 말했습니다. 문 대통령은 간담회에서 지방과 시도지사들과 늘 함께하는 정부를 만들겠다면서 이번에 마련한 십일조 이천억 원 규모의 일자리 추경안에 대한 협조를 요청했습니다. 시도지사 협의회장인 최문순 강원지사는 정부의 일자리 추경안에 공감을 표하고 돈과 권력이 지방에도 분산될 수 있도록 해달라고 주문했습니다. 간담회에 정부 측에서는 이낙연 국무총리와 김동연 경제부총리 등이 참석했고, 임종석 청와대 비서실장과 장하성 정책실장, 이용섭 일자리위원회 부위원장 등이 배석했습니다.